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더블캠의 주빵!
더블캠의 재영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쑤시개의 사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.
이쑤시개요?
네.
이쑤시개라 하면 음식 먹고 난 후에 이를 쑤시고, 과일 먹을 때 꽂아서 먹고.
네. 아하, 이사 이쑤시개가 사용법이 진짜 많아요. 자, 발, 이렇게 엄지발가락 보시면 때가 아주 새까맣게 껴있어요.
발.
요 정도 사람 진짜.
<laughs> 아,
자, 그럴 때 여기 이쑤시개로 여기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넣, 넣어만 주면 어때요?
오, 어우, 시원하고 좋네.
좋죠?
어.
요즘 그리고 또 어깨도 좀 결리신다면서요? 제가 이제 허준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여기를 혈자리를 이렇게
아, 아, 어, 아, 아파라.
어 잠시만요. 여기 하나 더 하고 여기 하나 더 넣고 거기 숙인 김에 정수리 하나 넣고.
아, 아, 어, 어, 아, 어,
자, 이제 팔 한번 움직여 보세요.
어, 더 아픈 것 같은데. <laughs> 저는 이렇게도 사용을 자주 합니다.
음, 어떤 방법이시죠?
어, 자, 받아라!
어이씨, 야, 죽일라고.
<laughs> 아, 울버린이죠, 이게.
이거 뭐야? 이제 곧 복날이 다가오고 있죠? 짜란!
응? 웬 센다?
제가 직접 이쑤시개를 사용해서 잡아온 거예요. 공원 같은 데 가보면은 비둘기들이 엄청 많죠? 그럴 때 요 이쑤시개를 가지고 이렇게 비둘기가 있다!
그렇죠?
그럴 때 저희가 수류탄 투척하는 자세 배웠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쑤시개를 그냥 싹! Fire in the hole! 이렇게 날려주면 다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어, 아니, 그걸로 비둘기가 진짜 잡힌다고요?
에이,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 나와보세요.
이렇게 자물쇠가 이렇게 커다란 게 있습니다. 여기 사람 주먹만한 자물쇠가 있는데요. 요거를 이쑤시개로 이렇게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물쇠를 딴다고요?
자물쇠를 좌로 세 번, 우로 세 번 이렇게 돌려주면 따!
음.
이렇게 따지는 거예요. 이렇게.
어, 뭐야?
아, 신기하죠?
진짜 땄어!
아, 정도.
혹시 예전에 사람 좀 많이 따고, 따고 다니셨나봐요.
아, 넘어가시죠.
어, <laughs> 제가 이걸로 타투를 합니다.
<laughs>
이 잉크가 있죠?
네.
이 잉크에다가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좀 묻히고 눌러가지고 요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면, 아, 보세요.
오, 오, 아프겠다. 어. 아니, 근데 이거 할 때 원래 마취를 안 하고 그냥 하는 게 맞습니까, 이거? 아플 것 같은데?
에이, 상남자가 그런 게 어딨어요. 자, 빵도 제가 하나 해드릴게요.
<laughs> 어, 타투가 몸에 없는데.
형님은 첫 타투니까 이름을 써드릴게요. 죽빵으로. 빵. 아, 예쁘게 잘 나왔네.
빵. 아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쑤시개의 다양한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.
네, 다음 시간에는 어떤 물건에 대해서 알아볼 건가요?
스마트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!
안녕!
형, 뭐해?